자, 들어갑습니다. 자, 개념사 식의 값. 식의 값은요. 이 말뜻이 뭐예요? 식의 값. 이 값이라는 게 뭐예요?
시계 가수요.
값.
밥, 밥.
시계 가수.
답? 값, 값, 값.
아니요?
계산 결과.
막 1,000원 이런 거?
맞아요. 숫자.
숫자요?
1,000원, 2,000원, 3,000원 이런 숫자를 의미하는 거죠. 식의 값을 구하라는데 문자를 쓰면 틀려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답이 숫자로 나와요. 식의 값은 값을 매긴다고 생각하면 네, 뜻이 있어요.
아니, 그런 숨겨진 뜻을 너무
많죠. 수학은 숨겨진 뜻이 되게 많아요.
그럼 대입의 뜻은 뭔가요?
그래서 우리가 개념을 다 하나씩 짚어가면서 그 약속을 이해하고 또 이해하고 암기도 하고 적용도 하고 그래야 돼요.
제가 봤을 땐 수학을 할 때는 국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네. 그럼요. 수학은 국어예요. 어떻게 보면. 수학도 수학 세계에서는 국어와 똑같죠. 그렇죠?
그거 못 하는데.
네, 괜찮아.
아무리 예상 잘해도 어휘력이 딸려
할 수 있어. 그럼 대입이 뭐냐? 거기 뭐라고 써있어? 대입 써있잖아. 대입.
문자를 사용한 식의 문자를 어떤 수로 바꾸어 넣는 것.
어디 나와 있지?
어디 나와요?
네.
아, 여기 있구나.
문자의 식에서 문자를 어떻게 한대요?
아,
문자를 어떤 수로 바꾸어 넣는 거 대신 들어간다는 거예요.
어떤 수로 바꿔 넣는 것. 넣는 것.
문자를 숫자로 바꾸어 계산하는 거죠. 문자를 나올 거예요.
문자를 어떻게 숫자로 바꿔요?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x는 3이다.
왜요?
2x-1의 값을 구하라. 이게 식의 값이에요.
왜 x가 3이에요?
이 문제 줍니다. x가 3으로 나와도 되고 2로 나와도 되고 그건 이제 문제에 따라 달랐죠. 문자를 숫자로 바꾸어 계산.
x가 3이었다는 학계의 정설.
바꾸어 계산하는 것을 이제 식의 대입이다. 이런 거죠. 식의 값은
식의 값.
이렇게 이제 대입해서 나오는
문자에 수를 대입하여 계산한 값.
이제 뭐 문자에 맞아, 괜찮아.
10분만
문자에 수를 대입하여 계산한 값. 대입하여 계산한
46,
값.
값이에요. 그러니까 숫자를 말하는 거예요.
숫자.
문자 대신에 숫자를 계산해서 나온 값입니다. 그걸 이제 식의 값이라고 하죠. 그러면 식의 값을 대입하는 순서는 원래는 우리 곱하기하고 나누기를 생략해서 이제 배웠잖아요.
기호 생략한 거 다 했어요.
그러면 식의 값은 곱하기와 나누기를 다시 살려요. 그래야지 식의 값을 구하는데 편리합니다. 왜냐? 밑에 걸 보면 알아요. 봐봐. 얘가 문제야. 자, 어떻게 되나 보세요. 이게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x가 3이고
네.
2x-1의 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 2x에 2와 x에는 어떤 기호가 생략돼 있어요?
2와 x 사이에는 무슨 부호?
플러스.
곱하기, 곱하기. 플러스가 아니라 곱하기 x 빼기 1.
왜 곱하기가 숨어져 있어요?
이러죠. 원래 숫자와 문자 앞에는 곱을 생략한다고 배웠잖아요.
아, 그렇네.
그죠? 그 다음에 나서 이제 어떻게 해줘?
나누기가 숨어있을 수도 있잖아요.
나누기는 이제 곱하기 역수로 할 거니까 다르죠.
그렇네.
그러면은 이제 x 대신에 3을 대입하는 거야. 그럼 얼마예요? 2 곱하기 3 빼기 1 해서 이 값을 계산해서 답을 쓰는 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얼마예요? 계산해봐. 얼마야?
5요.
5죠. 2, 3은 6, 6 빼기 1, 5. 이게 식의 값이에요. 계산을 해서 나온 숫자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 얘도 쓰는 거야 지금.
써요?
그죠? 그럼 얘도 이제 5x 플러스 4는 자 5랑 x랑 무슨 부호가 생략됐어요? 기호가 지금 그 숫자의 기호, 생략된 기호가 있잖아요. 5하고 x 사이에 무슨 기호가 생략됐어요? 무슨 기호가 생략됐어?
마이너스.
곱하기가 생략됐죠? 곱하기를 살려서 쓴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자 5 곱하기 자 x가 얼마로 나왔냐? 마이너스 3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마이너스 4. 근데 괄호를 좀 해주죠. 더하기 4. 그러면 이제 음수가 나왔네. 이제 계산해. 5 곱하기 마이너스 3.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15 더하기 4. 이것도 해봤죠? 얼마예요? 마이너스 11. 이렇게 해서 답을 얻어낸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아니, 어려운데.
어려워요? 처음에만 이제 이게 익숙하지 않을 뿐이야. 이것도 많이 써먹어요. 엄청 많이 써먹습니다. 이거 나중에 가서 많이 써먹어. 이것도 해볼게요. 여기다 쓸게요. 3xy의 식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무슨 기호가 생략돼 있어요? 3xy에. 생략된 기호가 누구예요, 얘는?
마이너스.
곱하기죠? 3 곱하기 x 곱하기 y를 하라는 거죠. 얘를 하면 돼요. 그럼 3 곱하기 x 곱하기 y를 하자. 3 쓰고 x는 1이고 y는 마이너스 2야. 그럼 가로를 써주세요. 왜냐면 부호를 헷갈릴 수 있으니까 부호를 이제 곱셈 기호랑 마이너스 뺄셈 기호가 같이 있을 때는 가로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계산하는 거야. 얼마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6. 이게 이제 식의 값이다. 이렇게 해서 식의 값을 구하는 거야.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안 보이니까.
아.
그죠? 위에다가 그 다음 거 해볼게요. 위에 게, 아니, 이제 밑에 나머지 하나 나와 있는 그게 더 어려워요, 지금. 왜냐면 거듭제곱이 나와 있는 식의 값도 있거든요. 그거는 거듭제곱이 여러분이 약해요. 그쵸?
네?
거듭제곱 나와 있는 거.
그래요? 한번 볼게요. x는 마이너스 3이다. x제곱이 얼만지, x 마이너스 x제곱이 또 얼만지, 마이너스 x 가로의 제곱이 얼만지, 이거 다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아.
근데 이거 이따가 풀려고 그러면 다 틀려. 왜? 부호를 결정을 잘 못해. 부호가 좀 어렵잖아요. 그러면 자, 봐봐. 식의값 x의 제곱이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3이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3을 통째로 제곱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네? 아, 지금 두 번째 거 하는 거.
아니, 첫 번째 거.
첫 번.
그렇지. 플러스 9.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면 플러스가 되고 3을 두 번 곱하면 플러스 9죠. 마이너스도 제곱하고 3도 제곱해야 되니까. 이거 잘 써야 돼요. 이거 뒤에 문제 틀리지 말고. 이렇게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조심해야 돼. 얘는 뭐냐면 마이너스 있고 요렇게 된 거 쓰기는 이렇게 써야 되죠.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애들이 많이 실수를 하는 게 자꾸 이제 마마만 보면 자꾸 뿔뿔을 하고 싶은 거야. 여기서 뿔뿔 하면 안 돼요.
중독됐어.
중독이 될 수 있어. 마마만 보면 뿔뿔 하고 싶은 생각이 들잖아. 그러면 안 되고 거듭제곱을 푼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 요걸 조심해야 돼. 알겠죠? 네? 그러면은 그냥 봅시다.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3의 제곱 얼마예요? 아까 여기서 했잖아요. 플러스 9였죠? 네. 그러면 이거 얼마예요?
마이너스 9.
그렇지, 마이너스 9죠. 플러스와 마이너스 같이 있을 때는 플러스 9를 생략해라. 이렇게 해서 나오죠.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야. 조심해야 돼.
조심해요.
조심해야 돼. 이걸 자꾸 마마를 뿔뿔로 고치는 애가 또 있을 거야.
저는 아닌데.
고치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마마를 뿔뿔로 고치지 말고 거듭제곱을 푼 다음에 마지막에 마이너스를 붙여줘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많이 틀려. 알겠죠? 얘는 어떻게 하냐? 그럼 마이너스 x가 뭐냐? 그건 보세요.
네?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를 또 붙이네? 그럼 뭐가 돼요?
플러스.
그렇죠. 자, 이거는 좀 헷갈리니까 중괄호로 이렇게 할게요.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3을 이렇게 하고 요렇게, 요거예요. 요거 지금 있는 그 기호를 다시 살려주는 거잖아요. 이거죠? 그죠? 그럼 이거는 잘 봐봐. 이거는 이 가로 통째로 제곱하니까 여기는 둘 다, 여기 안에 있는 마마는 뿔뿔 해도 돼. 여기는. 근데 얘는 왜 안 했어? 얘는 여기서 거듭 제곱으로 따로 들어가는 애기 때문에 여기서는 뿔뿔 하면 안 돼. 얘는 통째로 지금 거듭 제곱 할 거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해도 돼. 말 뿔뿔. 그럼 얼마야? 뿔뿔 하면 얼마야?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잖아요. 이때는 해줘야죠. 이렇게 되죠? 그럼 얼마예요, 이거는?
플러스.
얘는 플러스 9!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 저만 좀.
예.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풀어봅니다.